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도움이 없는 사람. 달려갈 길 모두 마치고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도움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도움이 없는 사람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자신의 삶을 오직 주의 은혜로 고백하는 주의 사랑을 받은 성도들이 모여 이 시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높여드리오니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삶에 존재하는 모든 수고와 노력의 결과가 오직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있는 물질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물질의 고백도 받아주셔서 이 돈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정말 세상의 연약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의 여러 가지 곤고함 가운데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정신적인 영적인 문제들로, 때로는 직장과 취업과 진학과 유학의 문제로, 또는 군대로 출산과 임신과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신음하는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주께서 한 분 한 분의 주인이시고 한 분 한 분의 인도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곳에서 주의 은혜를 노래하는 어린아이들로부터 시작해 연로하신 어르신들까지 한 목소리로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인한 놀라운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본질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4월